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빌드는 천상의단도 어쌔신 빌드입니다. 스타일리쉬 하지만 생각보다 잘 죽는 빌드이기 때문에 컨트롤에 자신 있으신 분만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십육 티어 매핑 우버엘더 클리어 가능하며 광산을 매우 잘 돌 수 있습니다. 소개는 스킬 트리, 아이템, skill gem, 플라스크, 광산, 십육 티어 매핑, 우버엘더 사냥 영상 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킬 트리입니다. 천상의단도 스킬 자체가 주문 물리 계열의 공격이라 패시브에서 적용되지 않는 노드가 많았습니다. 해서 요리조리 피해서 보이는 것과 같이 찍어주시며 어쌔신의 전직 노드 중 치명타로 주는 피해가 반사되지 않음 때문에 치명타 백 퍼센트를 맞추려고 노력했으나 저자본 세팅이다 보니 쉽지 않았습니다. 현재 피오비상의 치명타는 백 퍼센트로 나오긴 하지만 실제 반사맵을 돌아보니 반사 데미지가 들어와 죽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힘들게 맞췄는데 해서 물리반사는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적 퀘스트는 저항을 맞추기 힘든 감이 있어 알리라를 살리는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아이템입니다. 양쪽 무기에는 날붙이 끝 에조미어 단검을 사용합니다. 옵션의 변화치가 없으며 각각 약 오 카오스 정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갑옷은 충신의 가죽, 단순한 로브입니다. 충신의 가죽의 경우 빨간색 두 개, 파란색 두 개, 초록색 두 개 소켓을 구매하시면 되며 최저가 매물은 삼십 카오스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유가 되시는 분은 장착된 투사체 skill gem 레벨 플러스 이가 붙은 갑옷을 구매하여 딜을 좀 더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현재 이 옵션의 경우 약 이액짤 정도 하는데 매물이 많이 없어 구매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투구에는 염수왕관, 예언자 왕관입니다. 갑옷에서 방어가 없기 때문에 방어 효율이 좋은 투구를 찾다 보니 이 아이템을 착용하게 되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의 방어도 천오백의 옵션은 공격 중에도 발동이 되며 갑옷의 방어력 백 퍼센트 상승 효과를 받기 때문에 공격 중에 방어도 삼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약 이십 카오스에 구매하였습니다. 신발은 카옴의 근본 거신 각반입니다. 카옴의 근본의 경우 타락 옵션으로 구매하시게 되면 생명력 최대치 백구십오 이상도 약 십 카오스 정도 하기 때문에 홈이 필요 없는 카옴은 좋은 매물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목걸이에는 스탯이 부족한 감이 있어 힘 및 민첩이 있는 황수정 목걸이를 사용합니다. 옵션은 물리피해의 땡땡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 옵션을 꼭 챙기신 후 생명력과 저항력 또는 주문피해, 크리티컬 배율 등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약 십 카오스에 구매했으나 매물이 많이 없어 구하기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반지에는 양쪽 다 저항력이 고정 옵션으로 붙은 반지를 사용하며 마나재생 속도 증가 옵션을 기본으로 생명력과 저항력을 챙겨주신 후 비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 감소를 crafting 해주시면 됩니다. 마나 소모 감소 crafting은 접두어이기 때문에 아이템 구매 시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벨트는 명계의 조임새입니다. 누가 봐도 괜찮게 좋은 옵션으로 구매하였습니다. 약 백 카오스 정도 사용했으며 생명력과 저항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안에 들어가는 심연 주얼은 사냥을 하다 먹은 주얼인데 똑같이 저항력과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장갑에는 손가락 없는 실크 장갑입니다. 생명력만 보고 구매해 주었으며 약 이십 카오스 정도로 구매하였습니다. 돈이 많으신 분들은 장갑을 저항이나 시전속도 등이 붙은 좋은 매물로 챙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킬잼 중 계몽보조 삼 레벨 타락과 강화보조 삼 레벨 타락이 있습니다. 이는 각 이십오 카오스, 십 카오스 정도로 구매하였으며 주얼 중 천상의 단도에 적용되는 unique jewel은 액트 오를 깨시다 보면 서브 퀘스트를 통해 받을 수 있으며 남은 희귀 jewel은 설명란에 적어드릴 각 옵션에서 삼 유효옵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스킬잼입니다. 갑옷에는 주력 스킬인 천상의 단도, 비전 쇄도 보조, 관통 보조, 포악함 보조, 강화 보조, 주문 메아리 보조를 착용하였습니다. 왼쪽 무기에는 정밀함 일 레벨, 폭풍의 낙인 일 레벨, 치명타 시 권능 충전 보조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지금 설명해 드리는 빌드는 아까 스킬 트리를 소개할 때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권능 충전을 많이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해서 보스전에서는 권능 충전이 이렇게 한 개밖에 없을 수 있습니다. 하여 보스전에서는 폭풍의 낙인을 부착 후 치명타 시 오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권능 충전을 획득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폭풍의 낙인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오른쪽 무기에는 칼날선회, 공격속도 증가 보조, 화염 질주를 사용하였습니다. 투구에는 암살자 징표, 자부심, 신성모독 보조, 계몽 보조 삼 레벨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갑에는 용암 방패 십팔 레벨, 고사시키는 걸음 십칠 레벨, 얼음골렘 소환 십육 레벨, 피격시 시전 보조 십오 레벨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장갑에 적용되는 스킬은 피격시 시전 보조 십오 레벨을 기준으로 요구 레벨이 육십오 이하인 스킬잼만 보조가 가능합니다. 해서 용암방패는 십팔 레벨, 고사시키는 걸음은 십칠 레벨, 얼음골렘 소환은 십육 레벨을 맞춰주었습니다.
네 번째로 플라스크입니다. 첫째는 인내의 영원의 마나 플라스크로 마나 부족을 막아줍니다. 둘째는 허둥대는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출혈 면역을 사용해줍니다. 셋째는 수은 플라스크 열기를 사용해 동결 및 냉각 면역을 사용해줍니다. 이는 카옴 신발에서의 동작 속도 감소 방지와 투구의 동결 면역으로 인해 꼭 사용하지는 않아도 되지만 저는 있는 플라스크였기에 사용해 주었습니다. 대체 옵션으로는 점화 면역을 추천합니다. 넷째, 유황 플라스크 수호를 사용하여 피해를 증가시켜주며 저주 면역을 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루미의 혼합물을 이용해 방어와 막기를 증가시켜 생존력을 올려줍니다. 유미의 혼합물의 경우 방어도가 삼천이지만 갑옷에 있는 일반 방어력 백 퍼센트 증가 덕분에 방어력이 육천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빌드 소개는 끝이 났고요. 이어서 광산, 십육 티어 매핑, 우버엘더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